오늘은 염해일 교장의 80년 여섯 번째 추억여행으로 나의 모교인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 추억여행하기로 한 2025년 2월 21일 금요일이다. 첫 번째 추억여행으로 2024년 7월 4일 나의 79회 생일날 금호여자고등학교, 영천여자중학교, 포항대보중학교 추억여행하였다. 두 번째 추억여행은 2024년 7월 29일에 지보초등학교, 풍양초등학교 추억여행을 하였다. 2024년 8월 23일에 세 번째 추억여행지인 문경서중학교, 선산여자고등학교, 구미시에 있는 진평중학교를 추억여행하였다. 네 번째 추억여행은 2025년 1월 21일 예천농고와 감천고등학교 추억여행을 하였다. 예천농업고등학교는 폐교되고 그 자리에 경북도청에서 세운 도립대학이 세워져 있다. 그래서 예천농고의 모든 자료가 경북교육청에 보관되어 있다. 그래서 경북교육청으로 가서 폐교된 예천농고 자료들을 찾아보고 나의 모교이면서 내가 4년간 교사로 근무한 시절을 회상하여 보았다. 그리고 경북도청 옆에 있는 경북 1고를 찾아갔다. 내가 경상고등학교 근무할 때 교육부에서 초등학교 경력을 을경력에서 갑경력으로 환산하여 주었기 때문에 중등으로 전직하면서 일찍이 포기하였던 교감으로 승진하기로 하였다. 그래서 경상고등학교 만기를 채우지 않고 교감 승진에 필요한 백지 점수를 받기 위하여 문경으로 내신을 내었다. 그런데 대구 가까이 금호여고와 경상고등학교에 근무하여도 이동 점수가 낮아 예천군에 있는 감천고등학교로 이동이 되었다. 감천고등학교에 1년 근무한 후 문경으로 들어가면서 백지학교인 문경서중학교로 이동하였다. 내가 1년간 근무하였던 감천고등학교가 경북도청이 예천으로 옮겨가면서 경북도청 옆에 경북 1고가 개교하였다. 감천고등학교가 개교한 경북 1고에 병합되면서 감천고등학교 2학년 3학년이 경북 1고의 1, 2회 졸업생이 되었다. 그래서 감천고등학교의 모든 자료가 경북 1고에 보관되어 있다. 그래서 경북 1고에 찾아가 감천고등학교의 자료들을 찾아보고 감천고등학교에 1년간 근무한 흔적들을 찾아보았다.
감천고등학교 근무 시절을 회상한 후 예천읍으로 달려가 나의 모교이면서 내가 4년간 근무하였던 예천농고 자리에 세워진 도립대학을 찾아가 예천농고의 흔적을 찾아보았다. 예천농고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고 예천농고 자리에 대학 건물들만 우뚝 솟아있어 예천농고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어서 아쉬웠다. 그래서 예천농고 가까이에 있는 나의 모교인 예천중학교를 찾아가 내가 예천중학교 때 다닐 때 추억을 회상해 보았다. 그리고 감천고등학교와 한 건물을 사용하였던 감천중학교를 찾아갔다. 감천중학교 실내외를 돌면서 감천고등학교 근무 시절을 회상하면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었다. 찍은 사진과 동영상으로 키네마스터로 편집한 후 시나리오를 쓰고 있다. 2025년 설날을 맞이하여 작은 설 전날 동생의 집들이 행사와 설날 행사, 2월 8일 동대구역 박정희 광장에서 전한길 강사의 대통령 탄핵 집회 취재, 2월 9일 2025년 집안 윷놀이, 2월 11일 고향 부모님 산소 풀약치기, 2월 14일에 운경대학 정월 반별 윷놀이 대회에 참석하면서 찍은 사진과 동영상을 키네마스터로 편집한 후 시나리오를 써서 녹음하여 유튜브로 올리느라고 염해일 교장의 80년 여섯 번째 추억 여행을 하지 못하고 있다. 2025년 2월 17일 가톨릭대학 병원에서 정기검진받고 2월 18일 3호선 수성시장역 부근 수성빌딩 4층에 있는 맏아들 선치과병원에 오후 4시에 임플란트 예약이 되어 있었다. 오후 4시에 맏아들 선치과에서 임플란트하기 위한 수술을 받고 오후 5시 40분에 집으로 돌아가기 위하여 수성구청역 부근에 있는 시내버스 정류장으로 갔다. 버스 정류장에 경상고등학교에서 같이 근무했던 번개 모임의 K선생을 만났다. K선생이 그랜드 호텔에서 영남대학교 총동창회에서 정기총회 모임이 있다면서 같이 가자고 하였다. 그래서 K선생님과 함께 그랜드 호텔로 갔다. 그랜드 호텔에 도착하니 영남대학교 졸업한 동창들이 많이 나와 2층 다이너스티홀 복도에 모여 있었다. 2층 다이너스티 홀에서는 영남대학교 총동창회 정기이사회가 열리고 있었다. 오후 6시 30분이 되니 정기이사회가 끝이 나니 정기총회가 개최되었다. 정기총회 회순에 따라 국회 개회, 국민의례, 회장 인사, 회무 보고, 감사보고, 총회 안건, 기타 토의 폐순으로 진행되었다. 총회 안건은 2024년 회계연도 일반 특별회계 및 장학계 결산 인준, 2025년 회계연도 사업계획 심의 의결, 2025년 회계연도 일반 특별회계 및 장학예산안 심의를 의결하였다. 행사 주요 내용은 회무보고 및 감사보고, 2024학년도 동창회 일반 특별회계, 장학회 결산 인준, 2025년 사업계획 심의 의결, 2025학년도 동창회 일반 및 특별회계, 장학회 예산 심의 의결하였다. 정기총회가 끝나니 2025학년도 신년교례회가 개최되었다. 신년교례회는 신년나래 축하패 및 장학증서 수여, 축하 공연으로 이어졌다. 축하 공연 후 만찬으로 이어졌다.